이건 뭐지? 이건 뭘까요?
스마일.
스마일. 트리 보관하는 것 같은데.
어, 리모컨이다.
우와, 여기 리모컨도 있어 여기.
움직이나 봐. 내가 장식다 이거.
이거 봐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라 써있게?
메리 크리스마스.
우와, 정답 아니니.
주. 언니 두 개 가지고 왔.
잘하네.
응. 어.
칼이야?
아니.
<laughs> 그 뭐야?
이거?
빗자루?
봐봐. 이거를 내려보자 이렇게.
내가 마술 같아?
이거. 같이 한번 해보자.
응?
이렇게 해서 좀 풍성하게 해줄 거야, 아이나. 너무 세게는 하면 안 돼. 알았지? 살살.
안 들어가지.
어, 잠시만. 잘하네. 이렇게. 시원하죠. 손을 봐봐.
내가 원하다 그래.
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접을까?
팔, 뭐야?
자, 대신에 이건 안 해봐. 여기 안 와. 우와, 아니야, 버튼 한번 눌러봐.
재밌다.
이것도 한번 해볼까? 안 예쁘니까 이렇게 가려주는 거야.
와.
어, 예쁘다.
켜줘. 다 됐다.
눈 떠도 돼?
어.
아.
이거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야. 별이 없으니까.
음, 아.